아하. 음. 응? 누구지? 아, 뷰직 걔다, 걔. 그 내 스타일 잘생긴 애 걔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어, 뭐하냐?
어, 나 그냥 있는데?
이태원 올래?
어, 거기서 뭐 하는데?
어, 친구랑 술 마시려고 그러는데 시간 되면 같이 놀자고.
응? 어, 3시?
어, 너 친구 한번 데리고 오든가.
어, 어, 나 친구 없는데?
한 명 없어? 한 명이면 되는데. 야, 술, 야, 롬 잡아놨어.
찾아는 볼게. 근데 없을 수도 있긴 해. 응? 아, 친구? 아, 친구 없는데 진짜. 어떻게 연락할 애가 한 명도 없냐. 진아? 얜 쌩깝고 아영이는 아 너무 못생겼고 유영이는 너무 예쁜데 주미. 주미 정도가 적당한데. 아, 받으려나. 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잘 지냈지?
어, 웬일이야?
아니, 주미야, 너 그 쇼핑몰 한다 그랬지? 아니, 내가 아는 진짜 잘생긴 남자 모델이 있거든? 오늘 같이 놀자 그래서 너 나올래?
어? 너 나한테 전화 건 거 맞아?
응. 왜?
나 결혼했어.
뭐? 결혼?
가지가지 한다 진짜.
야, 그래도 너는 어떻게 결혼을 했으면서 청첩장을 안 줄 수가 있냐, 나한테?
너 우리 쌩 깠던 거 까먹은 거 아니지?
생각한 게 아니라 너가 일방적으로 날 손절한 거지.
남자에 미쳐서 친구 버린 게 누군데.
응. 짠할까?
아니 그때도 무슨 똥파리 같은 놈을 만나길래 헤어지라고 몇 번 말했더니 나 같은 친구 필요 없다며.
야, 그땐 근데 진짜 내가 이상한 남자에 미쳐가지고 눈에 뵈는 게 하나도 없었어.
지금은 아니고?
완전 정신 차렸지. 그 혹시 주위에 괜찮은 남자 좀 없어?
그 얘기 왜 안 하나 했다. 너 남자 많잖아.
야, 많으면 뭐하냐? 다 제대로 된 인간이 하나도 없어.
괜찮은 남자가 없는 게 아니고 네가 보는 눈이 없는 거겠지.
아, 아니야. 진짜 요즘에는 그냥 없는 거라니까. 너 그 남편 친구분 중에 조금 괜찮은 청년 없을까?
있어도 절대 안 해주지 너한텐.
아, 왜?
해주겠냐고. 너는 똥파리만 좋아하잖아. 내 남편 친구 중에 똥파리가 없어.
야, 나 이제 진짜 약간 이상형이 바뀌었어. 조금 진지하고 진중하고 묵묵하고 완전 진국인 그런 사람 만나고 싶어.
그게 쉽게 바뀌겠냐?
야, 해주고 얘기해. 응?